안녕하세요. 오공주차트룸의 오공주 마스터입니다. <clears throat> 아직도 제가 목소리가 제 정상이 제자리가 아니고 정상이 아닙니다. 자, 어쨌든 오늘도 짧게나마 리뷰 그리고 종목들 좀 흐름 괜찮은 것들 보고 영상을 한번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은 조금 의미 있는 날입니다. 아시겠지만 오늘 지수가 드디어 2700 살짝 돌파했다 나왔어요. 와우, 좋죠? 네, 근데 진짜 좋을까요? 네, 우리의 주머니는 행복하지가 않죠. 하지만 잘 버틴 사람들은 희망을 볼 수 있는 게 바로 이런 날입니다. 드디어 2700이 왔어요. 네, 자, 이야, 안 올 것 같더니 2700이 왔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부터가 중요하죠. 지금 이 라인들을 이제 돌파 시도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를 안착을 하고 나서 이 급격한 이 갭 하락을 한 것들 찾으면서 가는 게 이제 3000까지 가는 길이죠. 3000 언제 가겠어? 라고 생각하지만 어느새 가 있을 겁니다. 나중에 꾸준히 시장을 포기하지 않는다면 여러분들은 그 경험을 다시 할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자, 이럴 때 포기했던 사람들 용용약오르지 라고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지금 이 시장에서 시장을 전체를 주도하는 게 뭔지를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뭐 삼성전자, 하이닉스, 현대차 이런 것들이 아니라 그냥 종목들이 움직이는 것 같아요. 물론 반도체 그리고 바이오 계속 돌아가고 있는데 결국은 종목, <coughs> 섹터와 종목들이 있다는 거 집중하시고 오늘도 순간순간 오늘 이슈가 하나 나오면서 데모 같은 게 우크라이나 오늘 푸틴이 뭐 진짜인지 아닌지 아직 확실하게 몰라도 그 종전 관련해서 이슈가 나오니까 바로 반응하죠. 그럼 아직 바닥에서 제대로 올라오지 못했어요. 5 플러스 120, 그 다음에 240도 해야 되는데 <coughs> 그럼 오늘 같은 날 뭘 봐야 되냐? 누가 제일 먼저 반응을 하느냐? 누가 가장 강하게 예민하게 <coughs> 반응을 하느냐를 보셔야 됩니다. 바로 데모였다는 거. 그럼 데모를 계속 예의주시하세요. 이제 이 뉴스 다시 불 지피려는 애들이 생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또 이런 시장에서도 좀 볼만한 종목들 몇 개 볼게요. 어제도 말씀드렸던 뭐 GI텍 리뷰를 하면서 가는 겁니다. 자, 오늘도 별탈 없었어요. 잘 가고 있죠. 어이, 어디 갔나? 네, 잘 가고 있어요. 거래 들어오고 그 양봉 범위 내에서 살며시 조정하고 있고요. 이상 없고요. 자, 코닉 오토메이션 야금야금 올라가죠. 이런 거 벌써 240 돌파했죠. 거래 붙으면 이거 슈팅 한번 나올 것 같습니다. 네, 준비하셔야죠. 그렇죠? 네, 대신 짧게 치는 거. 그리고 로보스타, 어제 말씀드렸던 로보스타도 오늘도 흐름은 양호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오랜만에 아니죠. 며칠 만에 코오롱. 자, 한번 이렇게 올렸다가 내려오고 또 흔들리지 않고 다시 오늘 양봉 만들었습니다. 요 라인을 잡으려고 하겠죠. 자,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 얘도 아직 살아있네 이거고요. 자, 어제 말씀드렸던 예전의 추억 프로 2000. 네, 얘가 이번에도 좀 지저분하게 움직일 확률이 좀 높지 않을까? 저는 좀 그렇게 보고 있고요. 자, 프로 2000 OLED 관련해서 이슈가 좀 나오면 얘네도 움직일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세아메카닉스 공장 자동화 나오면 얘네들도 바닥에서 지금 거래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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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 있습니다. 자, 세아메카닉스 얘도 한번 꾸준히 관심사병 관심을 가져야 되고요. 오늘 시장에서는 저스템 꾸준하게 저는 이렇게 얌전히 올라가고 끌어내리고 끌어올리고 아주 좋다고 봅니다. 갭도 뛰어났고 소화를 좀 하고 있는 것 같고, YC캠은 오늘 차익 실현해야 될 거라고 얘기했죠. 차익 실현 다 했을 거라고 좀 봅니다. 네, 이 갭을 이제 어떻게 메꾸느냐, 네, 또는 무시하고 내일 이 잉태를 하면서 가느냐인데 이미 조금 많이 올랐습니다. 12,000원에서 40% 정도 시세가 나온 거니까 YC캠보다는 차라리 저는 저스템이나 지오엘리먼트를 좀 더 관심 있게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레인보우 안 좋았습니다. 레인보우 관련해서, 레인보우 로봇 관련해서 종목들 보고요. 또 파인엠텍, 네, 얘네들도 계속 이렇게 움직이죠. 네, 저점 올리고 있죠. 파인엠텍 꾸준히 거래 붙으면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RP바이오, 이거는 쉿. 네, 그리고 SKI 테크놀로지, 네, 어느새 75,000원대 이제 드디어 왔습니다. 관심 가져주세요. 제발 관심 가져주세요. 아셨죠? 자, 희림이나 유신도 오늘 반응이 나왔습니다. 자, 하락을 멈추는 하나의 트리거가 될지 우크라이나 관련 이슈 꾸준히 살펴보시고요. 자, 그리고 네, <clears throat> 바이오 플러스, 아우 지겨운데 안 죽어. 네, 안 죽는데 여기가 이제 마지노선이라고 단기로 보시고요. 이게 안 된다면 네, 시간이 더 걸릴 수도 있다. 조심스럽게 요거는 네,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네, 거래가 없어요. 재미가 없어요. 거래가 없으면 재미가 없고. 자, JI테크 이 음봉 메꾸면서 올라오려는 신호는 일단 보였습니다. 자, 이제는 요 기준이 요 정도고 다음 먹을거리는 요 정도 흐름이라는 걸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LNF, 네, 괜찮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이거 LNF는 단기로 볼 게 아니잖아요. 네, 그리고 셀바이오텍 다시 또 살아나려고 하고 있죠. 요 240선 부근에서 계속 종목들이 들락날락 깔짝깔짝 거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네, 셀바이오텍 회사 좋아지고 있습니다. 얘네들 느리지만 좋아지고 있다. 네, 아까 말씀드린 RP바이오도 그렇고, 네, 다른 HLB나 이런 바이오들은 좀 많이 올랐어요. 그런 것들은 좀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셨죠? 네. 자, 우리 제이오, 네, 숨고르게 하고 있습니다. 제이오 그죠? 문제 없고요. 자, KCS가 살짝 밀렸지만 버티죠. 근데 저는 이거보다 드림 시큐리티가 어느새 4,000원도 왔다 갔다 하고 있죠. 어느새 이렇게 올라가요. 전 이게 더 안정적이지 않을까? 예, 드림 시큐리티 한번 좀 잘 봅시다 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자, 오늘 요 정도 보시고요. 제가 몸을 좀 추스려야겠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기 바라고요. 자, 저는 물러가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